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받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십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삼 절. 자, 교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나 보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되 잘 행하여 네 마음에 있는 대로 아합 집에 다 행하였은즉 네 자손이 이스라엘 왕위를 이어 사대를 지내리라 하시니라.
그러나 예후가 전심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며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서 땅을 잘라내기 시작하시매 하사엘이 이스라엘의 모든 영토에서 공격하되 요단 동쪽 길르앗 온 땅 곧 갓 사람과 루벤 사람과 므낫세 사람의 땅에 아르논 골짜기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길르앗과 바산까지 하였더라. 아멘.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제목 다 같이 고백합니다. 시작. 다한 사랑, 마음을 다한 사랑. 예, 지난주 어, 하나님의 사명자 예후가 나왔지요. 이 예후라는 사람이 하나님께서 어, 북이스라엘 원래 하나님을 믿던 그 종족이, 이 민족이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어긋나가는 거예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왕이 되었으면 왕이 하나님을 섬기라고 사명을 내려주셨는데 딴짓을 하니까 하나님이 인내하시다가 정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 밑에 있는 신하 장군인 예후를 기름을 부어버려요. 그래서 네가 이제부터 왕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존의 질서를 다 아, 쓰러뜨리고 예후가 왕이 되어가지고 열심을 부려요. 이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바알을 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들을 다 척결해버려요. 이 예후는요, 열정이 뜨거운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다 바알 우상을 척결하고 이제 심지어 칠십 명의 왕자들까지 다 목을 쳐요. 그래가지고 이 그냥 심지어 바알의 선지자 있잖아요. 바알의 선지자를 씨도 없이 한 명도 없이 다 진멸시켜 버립니다. 그게 누가 했다? 예후라는 사람이. 대단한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이 성경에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찌 됐든지 하나님의 사명에 열심을 했더니 여호나답과 같은 레갑 족속, 이 후손 복된 만남을 붙여주신다까지 우리가 지난 시간에 들었잖아요. 자, 오늘 예후가 바알 우상을 없애고 아합 가문을 진멸했지만 하나님은 의외의 이야기를 이렇게 지목을 하세요. 긍정적인 부분도 있었지만 또 서운한 하나님 보시기에 약간 거시기한 부분도 있었다라는 거예요. 음? 어, 얼마나 정말 예후가 열심입니까? 야, 시원시원하잖아요. 아니, 성경에 이런 인물이 없다니까요. 우리 한번 본문 삼십 절 한번 볼까요? 본문 삼십 절 시작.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나 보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되 잘하여 내 마음에 있는 대로 아합 집에 다 행하였은즉 네 자손이 이스라엘 왕위를 이어 사대를 지내리라 하시니라. 아멘. 나 보기에 정직한 일을 잘 행했다라는 거예요. 그랬으면 됐지 뭘. 응? 나 보기에 정직한 일을 해서 이거다라는 거예요. 뭐, 뭘, 덜, 뭘 바래요? 하나님 보시기에 예후가 왕이 되어 사명 감당을 잘했다. 그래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이제 네 이후로 너가 왕이 될 뿐만 아니라 너의 후손 자식들까지도 왕을 시켜주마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사업을 이어가는데 내 사업을 내가 이어질 뿐만 아니라 내 아들도 사업을 잘 이어가고 손자도 잘 이어가고 증손자도 잘 이어가도록, 여러분 그러면 얼마나 좋습니까? 이 시대 기업 하나 일으키기가 만만치 않잖아요. 여러분 내, 나만 잘 인생을 잘 왔다 살다 왔다 가고 그러면, 그러면 땡인 게 아니라 정말 내 자녀가 잘 되는 것이 우리는 더 좋잖아요. 부모로서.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 앞에 사명을 잘 감당하였더니 그 대대가 잘, 사대까지 백 년 이상을요 짱짱하게 갔다라는 거예요. 귀하잖아요. 하나님을 향한 봉사와 하나님을 향한 열정을 하나님은요 반드시 열매로 맺게 해주신다라는 사실이에요. 아멘입니까? 감사해요, 여러분. 그게 믿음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신다고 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우리 걸 먼저 하려고 그랬잖아요. 에, 백 년 이상의 예후 가문이 북이스라엘을 다스린 영광을 얻었잖아요. 우리 교회 가만히 보면요, 이렇게 제가 눈여겨보는 몇몇 우리 그 친구들이 있어요. 정말 교회를 거의 매일 나오다시피 이렇게 와요. 왜 나오겠어요?
교회 와서 기도를 해요. 근데 제가 봤을 때 그들의 현실은 막막해요. 근데 지금 그들은요, 뭘로 하고 있어요? 기도로 심고 있는 거예요. 심을 때는 조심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뭐냐면 착각이에요. 많은 사람이 기도를 하다가 한번 그냥 시즌처럼 하고 뭐 그냥 넘어가는 사람이 많아요. 근데 안 그래요, 여러분. 기도하면서 매일 교회 나와서 이렇게 심는 사람은 한 가지 유의해야 할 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기도를 하면 점점 나아질 거라고 생각한 거, 그거 착각이에요. 그러다가 며칠 하다가 땡 하고 그, 그 안 해요. 예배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이번 주 예배 드리고 다음 주 예배 드리고, 아, 그 다음 주는 바빠서 못 나와요. 그러면 어떻게 되어져요? 땡이에요. 여러분, 이건 심는 거예요. 여러분, 예를 들어 한번 생각해 봅시다. 심는다라는 것은 여러분, 심으면 바로 그냥 이렇게 열매가 맺힐 것 같죠. 여러분, 심으면 따라합니다. 손해본다. 희생당한다. 여러분, 기도를 하면은 기도의 응답이 팍팍 오는 게 아니에요. 더 몸이 피곤하고 더 어떨 때는 짜증도 나고, 꼭 이래야 되는가? 내가 시간 소비하는 거 아닌가? 씨를 여러분, 이걸 가지고 내가 먹어버리면 내 배가 불러요. 근데 씨를 땅에다가 심어봐요. 내 먹을 것을 땅에다 심었으니 배가 더 고프고 더 내 재산이 줄어들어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뭐든지 하나님 앞에 심을 때 여러분, 여러분 너무 놀라지 마요. 더 힘들 수 있어요. 근데 그때 중요한 게 믿음이에요. 여러분, 인내하면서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는 반드시 결실로 하나님이 기쁨의 단을 거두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가 된다고 하잖아요. 예, 여러분들 기도하면서 아우, 응답이 왜 안 온대? 하면서 그냥 나 몰라라 하면 안 돼요. 그거 정말 주의해야 될 사항이에요. 세상에는 여러분, 공간이 두 가지 공간이 있어요. 첫 번째 공간은요, 이곳이라는 공간이 있고 또 하나의 공간은 저곳이라는 공간이 있어요. 여러분, 사람들은 이곳이라는 공간을요, 그냥 <laughs> 뭐, 내가 그냥 심심해서 그냥 <laughs> 한번 왔어. <laughs> 내가 그냥 뭐 어쩐가 보려고 그냥 가볍게 생각하는 것으로 여깁니다. 그냥 뭐 대수롭지 않게 재미없다 뭐 이제 내가 다 봤다. 이렇게 여깁니다. 하나님은요, 이곳이라는 공간을요, 축복의 공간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은요, 그냥 우연이라는 게 없습니다. 여러분을 축복으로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 자리가 복의 자리인 줄 믿습니다. 근데요, 복을 못 받는 사람은 이곳이라는 공간을요, 그냥 하찮게 여겨요. 그냥 별 볼 일 없다고 의미 없이 그렇게 무가치하게 여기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여러분, 이 공간에 여러분들이 말씀을 심고 믿음을 심고 순종을 심으면요, 이 공간이 자라납니다. 그곳이 광야 같은 공간이라도 여러분 이렇게 점점 움이 트고 이파리가 나고 싹이 나고 여러분 결실이 맺혀진다라는 거예요. 이곳이 아름답게 가꾸어져요. 여러분, 믿음의 승리자는 정말 이곳이라는 공간을요, 늘상 신경을 씁니다. 근데 믿음이 승리하지 못하는 이 안타까운 인생들은 어떻게 하냐면 늘 저곳을 바라봐요. 이곳에 있으면서 저곳은 진짜 아름답다. 저곳을 언제 가볼까? 어? 저곳에 내가 있어야 하는데 이곳은 지금 임시 잠깐이다. 응? 아유, 이 교회는 왜 이런 데야? 아, 거기가 좋은데. 여러분, 그래서 늘상 자기가 이 직장, 이 직장에 있으면서도 언제 저 직장을 간디야? 응? 언제 저기를 간대? 마음을, 딴 마음을 품어요. 이곳에 있으면서, 예? 마음은 콩밭에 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그걸 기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이곳에 주시는 이 선물을 여러분 귀하게 여기고, 여러분 이 어렵고 이 고난의 이곳이라 할지라도 감사로 바꾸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요, 하나님이 모든 걸 정복하고 다스리게 하십니다. 여러분, 그럴 때 어디를 가든지 형통케 하였더라. 할렐루야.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형통케 하였더라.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하였더라. 여러분, 이곳이란 공간, 여러분 정말 우리가 귀하게 정말 나에게 주신 것을 잘 감당할 때 은혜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십 절이에요. 시작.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아멘. 여러분 정말 그래요. 우리가 사명을 우리에게 주실 때 그걸요 잘 심어야 합니다. 이 하찮은 걸 내가 그냥 안 한다. 나는 이 하찮은 모임 나 이런 거 안 좋아한다. 나 체질에 안 맞다. 여러분, 아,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 군대 갈 때 생각나잖아요. 자, 여기 A 코스, 자, 여기는 자 피티 몇 번 코스다 딱 그러잖아요. 여기 자, 어? 이 팀들 자, 한 명이라도 낙오된 자 있으면 여기를 통과하지 못한다, 알겠나 <laughs> 그러잖아요. 그러면 그 군대 훈련할 때 우리 일곱 명이서 같이 막 예, 피티 팔 번 막 온몸 비틀기 해가면서 서로 막 북돋아 주잖아요. 야, 잘해, 힘내라. 우리 이 코스 빨리 통과하고 좀 빨리 저쪽으로 넘어가자 막 그러잖아요. 여러분, 이곳을 잘 감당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주십니다. 우리를요 힘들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럴 때 다른 코스, 그 다음 과정으로 옮아가는 거예요. 여기 과정을 우리가 무시해버리면 죽도록 고생하는 거예요. 이제 예후가 안타까운 장면이 나오는데 삼십일 절 다 같이 삼십일 절 시작. 그러나 예후가 전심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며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여기 전심으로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키워드가 전심에다가 방점을 찍어요. 전심. 이 마음을 다 기울여 하나님 말씀을 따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마음을 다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목사님, 마음을 다하려면 그걸 어떻게 하는 것이 마음을 다하는 거래요? 저도 한번 찾아봤어요. 그 유명한 신명기 육 장이에요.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 다 같이 한번 볼까요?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자, 여기 다하고 다하고 다하고가 나오잖아요. 근데 다하고 다하고 다하고가 어디하고 마지막에 딱 이렇게 그 체인이 딱 체결이 되는 거 아니에요? 여호와를 사랑하라는 것과 딱 체결이 되어져요. 다시 그러면 체인을 어디만 잡아 흔들면 다하고가 나온다? 그렇죠. 여호와를 사랑하는 거 요것만 잡아 끌면요 마음을 다해지고 뜻이 다해지고 힘이 다해지는 것과 이게 주르르 다 이게 고구마 넝쿨처럼 다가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본문은요 이스라엘에서 가장 많이 외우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외우는 본문이에요. 이걸 일명 쉐마라고 불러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요것을요 아침 저녁으로 예, 머리에 미간에다가 붙이고 이걸요 흔들며 기도하는 이 성경 구절이에요. 손목에다가 띠를 메고 요 구절을 가지고 읊조리는 거예요. 예, 마음을 다 기울여서 전심이 나오려면 하나님을 사랑해라 라는 겁니다.
예후는 마음에 떠오른 대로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까지는 했는데 마음을 다 기울이지는 못했다 이거예요. 안타까운 점이. 우리가 쉽게 말하면 하나님 사랑으로 하기보다는 내 열심으로 내 생각으로 했다라는 거예요. 요 한 끗 차이거든요. 얼마 전에 드라마를 보니까요. 여러분 기억날지 모르겠어요. 저도 이따금씩 드라마를 보곤 합니다. 근데 드라마에 이런 장면이 나오더라고요. 여자가 그런 거예요. 왜 이래요? 나와 결혼하지 않을 거면서 맛있는 거 사주고, 어? 아프다고 하니까 약 사주고, 예? 집에까지 데려다주고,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앞으로 그러지 말아주세요. 막 하면서 막 눈을 동그랗게 뜨고 막 그 남, 남자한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때 남자 그 주인공인가요? 남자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아, 내 생각엔 마땅히 해야 할 것 같아서 약을 사다 드리고 제가 집을 바래다 드린 겁니다. 예후는 이 남자처럼요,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지 않으면서 자기 생각에 내 생각에 옳아서 이렇게 한 거예요. 했을 뿐이에요. 이것도 나쁜 건 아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깊은 강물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을요 정말 다윗과 같이 쭉 그냥 천대만대로 이어지지를 못해요. 예수 믿고 그냥 나의 당대에서 그냥 끝날 수가 있어요. 어? 나의 그냥 그 자녀대에서 끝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해요? 내 옳은 대로가 아니라 내 저 밑에서부터 하나님을 마음을 다 기울여서 사랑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예후는 어디에서 걸, 걸러 넘어진 거냐면 우리 삼십일 절 하반절에 한번 볼까요? 예후가 걸려 넘어진 부분이 있어요. 삼십일 절 하반절 시작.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여로보암이란 말이 예전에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기억하시는 분이 있을지 몰라요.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거든요. 북쪽 이스라엘에. 이 북쪽 이스라엘 여로보암의 정책이요, 금송아지를 북쪽에다 세워놓고 여기서 예배를 드려라. 이게 이, 이 여로보암의 죄거든요. 목사님, 그게 뭐 금송아지한테 뭐 절을 해서 그런가요? 근데 그것보다 더 깊은 내막이 있어요. 제가 간단히 그냥 말씀을 드릴게요. 이스라엘 초대왕 여로보암이 남쪽에 이 예루살렘 있잖아요. 북쪽으로 이제 삼팔선이 딱 갈라지니까 어떻게 했냐면 북쪽에서 하나님을 믿던 사람들이 자꾸 남쪽 서울에 있는 예루살렘에 와가지고 예배를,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 당시 성전 예배니까 주일날 다 글로 가서 예배를 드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북쪽에서 정권을 잡고 있던 사람들이 아, 이 북쪽 나라가 말이지 밑에 남쪽 나라가 가가지고 거기서 예배를 드리고 올라오고 그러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참, 참 여러분 같으면 어떻겠어요? 북쪽 정권을 잡고 있는 내가 왕이 여러분 기분이 좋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 거예요. 아, 이제부터 제도를 바꾼다. 하나님은 여기 평양, 여기 단에서 여기서 예배를 드려라. 그리고 저기 부, 뭐, 어? 저쪽에서 예배를 드리라고 거기다 금송아지 만들어 놓을 테니까 그걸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하고 거기서 예배 드려. 그리고 여러분들 바쁘지? 주일날을 예배, 바쁘니까 주일날 예배 드리지 말고 월요일날을 차라리 일주일에 한 번 그날을 예배를 드려. 어? 절기를 마음대로 바꿔버려요. 그리고 목사님도 마음에 안 드니까 여기 중에서 내 마음에 든 사람 누구예요? 어, 너가 목사님 해. 너가 목사님 할래? 어, 그래, 목사님 해. 제사장 해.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그냥 아무 날에 그냥 예배도 절기를 바꾸고 그냥 제사장을 바꾸는 거예요. 그러니까 북쪽 정권이 잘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님을 섬긴다라는 또 맛도 뭐 나겠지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섬기고 자기 또 정권도 유지하고 그것을 이어왔다라는 거예요. 누가? 예후가. 이 여로보암의 제, 이 예후는 이 다른 사, 다른 사람의 우상 숭배는 열심히 없앴는데 자기 속에 이것을 이 여로보암에 흘러온 그 북이스라엘의 이 여로보암의 죄를 없애지 못한 거예요. 그 결과가 어떻게 됐다고요? 여러분 그 아래 하반절 쭉 읽어보면, 오늘 본문 하반절에 읽어보면 결국은 좋은 땅을 다 뺏겨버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재산상의 손해가 들어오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그게 근데 이게 요단 동편 갓지파 뭐 또 뭐예요? 루벤 지파, 므낫세 지파가 요단 동편 비옥한 땅, 이거 다 하나님이 저 아람 나라한테 다 줘버렸다라는 거예요. 사단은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기보다는 자기 옳은 대로 신앙생활 하다가 말게 만들어요. 네? 자기 옳은 대로 생각하다가 신앙생활 하다가 그냥 나대에 그냥 다 이거 그냥 <laughs> 털어서 먹고, 아 그냥 열심히 나 신앙생활 아 이러다가 그냥 신앙이 다 그렇게 된다라는 얼마나 안타까워요. 그러다가 어떻게 돼요? 믿음을 망실하고 영원한 지옥, 영원한 여러분 타락에 빠져버리면 이거 누가 얼마나 안타까워요. 그래요, 안 그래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요 나쁜 길로 들어가려고 한 거 아니야. 예후가 얼마나 열심히 했어요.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내, 내 정도껏 되었다라는 거예요. 내 정도껏이 아니라 우리는 말씀을 따라서 늘상 무릎 꿇고 하나님 내 고집을 꺾어주시옵소서. 나의 선택의 폭이 나의 선택인 게 아니라 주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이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오고 간 데 없고 오직 주의 말씀만이 내 발에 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래야 되지 않겠어요?
우리는 눈 깜짝할 사이 어어 하다가 그냥 딸려갑니다. 만만치 않아요. 우리가요. 그래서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해요. 음, 여러분 멸망에 빠지는 것이 한순간이에요. 한순간. 긴장해야 합니다. 여러분 도저히 벗어날 수 없는 이 내 나름대로 옳다라는 것. 이거 여러분 절대 이거 누가 벗겨줄 수가 없어요. 너 당신이 너 왜 네 그런 식으로 하느냐 그러면요. 오히려 기분이 언짢습니다. 자기가 회개하고 자기가 여러분 잘 믿어야 해요. 누가 옆에서 뭐라고 하면요. 어? 거시기 하거든요. 우리가 전심신앙, 마음을 다 기울이는 그러한 신앙으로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해요? 우리 다 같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너무나 잘 아는 내용 말씀이잖아요. 인간은 항상 불안해요. 불완전해요. 그래서 내 생각엔 이런 말이 입에 늘상 달고 살아요. 그 말하는 순간 여러분 내 안에 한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내 나름대로 어쩌고 저쩌고 하는 게 다 죄예요. 죄를 지으면 그 대가가 뭐예요? 내 생각엔 하는 순간 하나님과 거리가 생기잖아요. 내 생각에. 하나님과 벌써 개, 하나님의 말씀엔 그러면요 벌써 붙어버리잖아요. 우리 얼마나 아, 내 생각에는요. <laughs> 이게 너무 자연스러워. 응? 여러분, 근데 우리 하나님이요 우리의 죄를 없애려고 완전하신 사랑을 보내주셨어요. 정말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보다 더 자기 독생자 예수님보다 더 하나님이 더 누구를 사랑해요? 나를 사랑해서 십자가에 못 박여 죽으셨어요. 십자가에 왜 못 박아 죽으셨어요? 여러분들이 내 생각에 옳다 자꾸 그렇게 하니까 내 생각에 옳다고 하다가 퐁당 어디에 빠져요? 죄와 멸망에 빠지니까. 여러분 이거 만만치 않아요. 내 생각엔 여러분 예배 끝나자마자 내 생각엔 그럽니다. 또 얼마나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단디 정말 주님을 붙잡아야 할지 몰라요. 근데 나를 더 사랑해 가지고 예수님을 죽여버리시고 예수님 속에 있는 그 의를 그 진짜 오직 하나님, 오직 예수, 오직 주의 말씀, 이게 예수님 가슴 속에 있거든요. 그 가슴에 그 심장의 피를요 우리에게 쏟아 주셨어요. 그걸 대속이라고 그래요. 대신할 대자 바꿀 속. 여러분 예수님의 피가 우리 속에 들어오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돼요? 우리의 피는 예수님이 가져가가지고 십자가에서 다, 예? 그 죄의 피를 다 쏟았어요. 다 죽으셨어요. 이걸 여러분 믿음으로 받는 것이에요. 이게 거듭남이에요.
거듭남. 아, 목사님, 이게 잘 안 되는데요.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습니까? 그러면 쉬워요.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여러분 관계를 맺어야 해요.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으면 뭐가 되어져요? 이제 내 마음에 예수님의 피가 퐁퐁퐁 솟아가지고 생각을 돌리기 시작하고 가슴을 돌리기 시작하고 손발을 돌리기 시작한다고요. 내 고집이 이제는 싸그리 없어져요. 내 고집이 나타나면 허허, 이거 예수님의 피야. 내 안에 없어. 나는 옛사람이야. 옛사람이야. 나는 새 사람이 되었을걸랑. 무슨 소리야? 어디서 주장을 해? 나는 이제 예수님을 전폭적으로 사랑할 뿐이야. 나는 없어. I am nothing. 나의 하나님이 나의 전부야. 어허, 또 내 고집이 나오네. 어허, 이거 봐라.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의 성령님을 모시고 이렇게 생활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게요, 사 대만 가겠어요? 아, 사 대만 가겠어요, 이게 복이? 여러분, 내 안에 이걸 잘 간직하면요, 내 자녀에게 내 쫙 흘러갑니다. 할렐루야. 누가복음 십 장에 보면 두 자매 이야기가 나와요. 언니 마르다와 동생 마리아가 나와요. 하루는 예수님이 그 집에 잠깐 들렀어요. 근데 언니 마르다는요, 음식을 만들, 만들면서 막 지지고 볶고 막 냄새가 나고 정신이 없습니다. 바빠 죽겠어요. 근데 동생은 예수님 발밑에 앉아가지고 설교 말씀을 듣는 거예요. 언니가 막 소리를 칩니다. 예수님, 쟤 좀 보세요. 정말 마리아 쟤 좀 보세요. 내가 일하는데 좀 도와달라고 해, 좀 도와, 도우라고 해주세요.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그래요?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근심하는구나. 마리아는 좋은 편을 선택했는데 뭘 그러느냐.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좋은 편이라는 말이 이게 무슨 말이에요? 아, 예수님이 좋은 편을 선택, 아니 옆에서 막 지지고 볶고 막 대치고 하는데 예수님 식사 준비하는데, 근데 예수님이 좋은 편을 선택했다라는 게 뭐예요? 마음을 다해 주님을 사랑하는 쪽을 선택했다라는 거예요. 주님의 마음이 뭐예요? 말씀을 순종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님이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지킨다. 계명이 뭐예요? 말씀이에요. 나를 사랑하면 그렇게 한다라는 거예요. 내 말을 잘 듣고 그대로 한다는 거잖아요. 바빠서 못하는 것이 아니라 온 마음을 기울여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북이스라엘 예후 왕은 다른 사람의 죄와 불신앙, 우상 숭배를 물리치는 데는 아주 정직하게 잘했어요. 정직이라는 말은 이런 말이 들어가 있어요. 자기 생각에 옳다고 여기는 대로 했다. 이게 정직이라는 그 원어의 의미 속에도 들어가 있어요.
근데 막상 예후에게 불리해 보이는 예루살렘 쪽에 예배하러 가기보다는 예배 장소가 아닌 곳에서 자기 식대로 절기를 지킨 여로보암의 죄는 옛 모습 그대로 이어오더라는 거예요. 그러자 하나님은 비옥한 국토 요단 동편을 떼어 이방에게 주고 맙니다. 열심은 나에게서 나와요. 그러나 전심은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오는 줄 믿습니다. 마음을 다한 주님 사랑에서 놀라운 축복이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사역보다 주님과의 마음을 다하는 그 사랑의 관계를 늘 놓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